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할 게임은 제가 언젠가 이제 만약에 이런 어떤 컨텐츠를 찍는다면 한번 해보고 싶었던 이 지뢰찾기 마인스위퍼라는 게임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옛날에 윈도우 구십팔, 윈도우 엑스피, 뭐 최근까지도 공짜 게임에 있었죠. 어, 이제 저에게는 이제 그 정보와 컴퓨터실에서 몰래 하던 게임이기도 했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네, 아무튼 했었는데, 요즘은 뭐 이런 뭐 주름 개선, 김호곤 한의사 뭐 이런 걸 봐야 되네요. 하지만 얼마나 빨리 깨는지 한번 일 차 중급 고급 이 세 개를 다 합쳐서 오 분 안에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건 쉽죠. 자, 십 초 정도면 깹니다. 아, 이것도 사실 능력이죠. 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좀 못, 안 된다 하실 때, 네, 그냥 이렇게 착착 십이 초에 깼습니다. 네, 쉽죠? 네. 자, 중급 갑니다. 중급. 자, 중급도 이렇게 그냥 여러분 딱 숫자를 보시고 여기에 이 숫자가 아홉 개가 이 지뢰가 몇 개가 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군대 가서 실제로 그 뭐야 지뢰를 밟을 일은 없죠. 그죠? 하지만 이렇게 딱 머리를 굴리는데 굉장히 어때요? 뭐 재밌죠? 음, 재미없으면 여러분들은 좀 이제 흥미를 잃은 사람들이다 아, 라고 봐야겠죠. 그죠? 네, 아주 이렇게 어? 순식간에 머리를 쓰고 재밌지 않나요? 그죠? 뭐 전 재밌는데 뭐 벌써 끄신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보다 무료 배포다. 무료 배포. 자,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이 언제든 이렇게 재밌게 어, 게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Oh, I love you so much.
Uh, your ex-girlfriend, how you been? 어떻게 지내? 너도 알겠지 내가 바보 같은 남자란 거.
아, 자, 그러면 여기가 지뢰고요. 여기가, 그죠? 자, 세 개 다 지뢰고 일 분 삼 초.
무언가를 잃어버린 것처럼 불안해. 그 안에 가슴이 구멍이 난 것처럼 허전해 여전해.
좋습니다. 아, 이 광고를 봐야 됩니다.
한번 시작된 눈물은 대체 마르지가 않아. 여태 혹시나 마주칠까 우리가 자주 걷던 거리를 두리번 두리번 거림을 반복하는 내 모습을 보면 너 때문인 girl, my girl so 뻔한 love.
구백사십팔. 자, 소리라도 끕시다. 어우, 이에스씨 누르니까 꺼지네요.
너 역시나 나와 함께 했던 그곳을 찾아다닐지도 몰라.
자, 그렇다면 이제 고급, 그죠? 자, 가봅시다. 자, 요거를 제가 어떻게든 빨리 끝내보겠습니다.
다시 내게 돌아와줘 my sweetheart.
그죠? 이렇게. 하, 이 정도면 거의 고인물 아닙니까? 그냥 뭐 아무거나 사실 눌러도 다 지뢰 밭인 이 구십사 개의 밭에서 저는 이렇게, 네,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지뢰를 찾아가면 이 정도면 새로 취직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잊고서 우리 다시 시작해, yeah, baby. My baby, love you so much.
너무 잘하죠? 어우, 여섯 개래요. 아, 미쳤죠. 아, 일곱 개네? 어, 큰일 났네요. 자, 여러분들의 이제 그 운에 맡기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네. 운빨 게임입니다. 운빨 게임. 실력도 있지만 여러분들 그 시험 볼 때도 어떻습니까? 이거 봐봐요. 제가 세 개를 해놨죠. 이걸 잘못 눌렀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 My baby love you so much. 자, 그럼 여기 한 개가 있고 여기 한 개가 있잖아요. 여긴 비죠. 크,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짠. 자, 여기가 되고요. 한 개, 아, 좋습니다. 예. 자, 여기는 이제 또 나중에 운에 와서 맡겨야 됩니다. 자, 여기 없겠죠? 느낌이 왔어요, 그냥. <laughs> 자, 그러면 여기 중에 한 개가 있고 여기 중에 한 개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무조건, 그죠? 그럼 얘네는 없다는 거지. 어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공부도. 네. 자, 그러면 여기를 이제 우리가 개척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세 개 중에 하나가
이젠.
뭐, 뭘 해야 되나? <laughs> 자, 자, 여기는 둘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둘 중에 하나가 있어요. 그럼 여기 비죠? 아씨, 돌겠습니다. 자, 아, 돌지 않아요, 여러분. 전 잘하니까요. 아, 노래가 마음에 안 들죠? 자, 우리 쌈자를 한번 들어봅시다. 노란 딱지 안, 안, 아, 안 받냐고요? 당연히 안 받죠. 왜? 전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되거든요. 자, 그럼 여기가, 어우, 야, 봐봐. 여기 둘 중에 한 개만 있대. 그럼 여기는 없는 거잖아. 그치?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먼저
잊지 않을게.
고집스러운 내 사랑 너의 변명이라도
아, 좋습니다. 자, 여기 세 개. 자, 이렇게 쭉쭉 갑니다. 느낌 왔죠? 느낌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자, 비워버리고, 비워버리고.
네
이 맘보다. 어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여기 세 개. 자, 두 개. 비고요. 자, 여기 그럼 둘 중에 하나가 있고 여긴 무조건 비어져. 자, 골 때립니다. 삼삼삼삼. 평소엔 여러분들에게 좋은 숫자일 수도 있겠지만 뭐 전혀 저에게 의미는 없는 거죠. 네. 그죠? 어우, 아우, 잘합니다. 자, 잘하죠? 이건 뭐 고인물이죠? 예. 키퍼 칠 예.
자, 파. 자, 여기만 남았죠. 일곱 개가 여기에 숨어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일단 아우 씨. 자, 여기가 없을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laughs> 없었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laughs> 자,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그런데 이 셋 중에 한 개래. 그런데 여기 넷 중, 세 개 중엔 두 개가 있어야 된대. 자, 그럼 여기 무조건 지뢰죠. 자, 그러면 자, 여기에 한 개가 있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거는 아니네. 여기 한 개가 있으니까 요것도 아니네. 어긋난데도 기다릴게. 자, 갑시다. 그러면 자, 예. 아, 자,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있네요. 여기에 둘 중에 하나도 무조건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둘 중에 하나가 있다는 전제니까 얘는 아니네. 아, 또 삼이네. 자, 여섯 개. 자, 자, 보세요. 자, 둘 중에 무조건 하나가 있대요. 그죠? 여기에 두 개가 있잖아. 그죠? 그럼 여기가 지뢰가 아니겠네. 아우, 씨. 자, 자, 여기 둘 중에는 있대. 그죠? 그럼 얘는 한 개가 여기서 있어. 그럼 어딨어? 어딨냐고. 난 몰라. 이거 같아. 네, 방종합니다.